안녕하세요, 운동마뱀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에 입양했던 그 세이블 릴리를 찍어보려고 해요. 같이 피딩도 해보고, 그리고 그 세이블 릴리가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거는 침대예요. 제가 이불 빨래를 하려고 침대를 이렇게 세워놨는데 딱 뭔가 스튜디오 같은 느낌. 다른 영상에 비해서 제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조금 더 많이 나오려고 해봤거든요. 그래서 보실 때 어쨌든 좀 불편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영상 보러 가시죠. 삥. 이렇게 옆구리도 많이 올라왔고 여기 등도 거의 solid가 돼가고 있고 아마 성체가 되면은 완벽하게 solid가 됐으면 좋겠어요. 밥 먹일 때는 일단은 이렇게 건드려서 지금 이 포지션을 만들어 놔야 돼요. 여기 이렇게 아랫다 잘 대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코에 살짝 묻혀줘요. 맛을 한번 보면은 이제 낼름낼름 할 거예요. 그렇죠. 잘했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약간 기다렸다가 주면 됩니다. 오, 아니야? 또 먹어? 오케이. 근데 제가 한 마리 더 입양을 했거든요. 이 친구는 유튜브에 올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한번 오늘 보여드릴게요. 바로 어떤 친구냐면은 세이블입니다. 지금 논파업이라서 약간 지금 자고 일어나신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얘도 잘 먹어요. 수컷인데 그 reptile 쇼 같은 데 가면은 저를 알아보시는 분도 한 번씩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진짜 신기해요. 어떻게 하셨지? 제 유튜브 <laughs> 잘 올리지도 않는데 어떻게 하셨지? 약간 아 야야야야 아! 자, 개판 났습니다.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자, 이렇게 피딩이 끝나면 이렇게 난리가 난리가 납니다. 자, 여기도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웬만하면 자유를 해요. 그냥 알아서 먹으라고. 다음에 파업시켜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원래 파업시키면은 주황색이 엄청 진하게 나오고 이 검은색 라인도 엄청 진하게 나오고 여기도 화이트가 진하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못생겼어요. <laughs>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자주 올리겠습니다. 근데 저 알아보시는 분들 진짜 신기한데.